저희 어머니는 뭐 자랑이 아니라 그룹으로 말고 주무세요. 이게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룹으로 말고 잘 수 있다는 게 대단한 거예요.
뿌리똥만 브리치하시.
아, 뿌리똥만.
그리고 제가 말하는 혼자 마셔야 돼요.
아니 이걸로 이걸 보색 샴푸.
원래 오래 하신 분들은 자기 하는 게 제일 잘, 잘 나오고.
그러니까 그 저희는 그룹 말고 다 그냥 그냥 이렇게 말잖아요.
보색 샴푸?
저희 엄마는 그게 마음에 안 드세요. 네. 옆에는 다 대로 말고요. 여기 위에는 온전하게 말고 여기는 소도막게 말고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말아요. 네. 막 이렇게 말고 이렇게 말고 하셔가지고 그리고 자요. 망도 안 하고. 그리고 되게 짱짱하게 하고 아, 저럼 아플 것 같은데.
아니야, 여기야.
뭐 하여튼 자 주무세요. 근데 그거를 매일 자요. 매일 everyday.
대단하시다.
밤에 머리 감고 말고 자요. 아침에 일어나서 풀러서 스프레이 뿌리고 나가요.
그거를 안 하면 잠을 못 자요.
네, 저는 그래서
노란 게 많이 잡았어.
부드러운 거 생각하실 거면 저걸로 마무리하지 말라고 해요. 저거 쓰시고 국내에 좀 정말 있잖아요.
보색 샴푸로 두 번.
응, 두 번.
그걸로 마무리하세요. 이렇게.
한 번 좀 방치한 다음에 한 번 더.
네, 걔는 힘을 주는 거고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지 부드러움까지 주진 않거든요. 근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써보고
머리하고 다 좋대. 여기도 좋다 그러고.
아니,
아니야, 내일 애쉬 해.
애쉬.
애쉬?
애쉬 해.
오빠 원래 머리보다 그게 훨씬 낫다.
그러니까 이렇게 좀 이따가 애쉬 해야 돼.
그래, 이게 낫다.
그러니까 계속 보색 샴푸를 써주면서
한번 보색 샴푸를 꾸준히 써보세요.
어, 한 일주일이든 써보고.
나중에.
아니야.
아니야.
여기에다가 매트로 염색을 한번 해라.
아니야 아니야 애쉬를 쓰고 나서 해야 돼.
아니.
그래야지 색이 더 잘 익어.
잠깐만요.
아니야, 조금 이 이 색깔은
아니, 오빠가 맛대로 아, 헷갈려.
이 색깔은 저기로 해.
오빠 맛대로 해.
네.
괜찮은데? 종민 오빠 이쪽으로 와.
그러니까 애쉬를 리퀴드라도 조금
아무튼
좀 쉬어. 저기
잠깐만 있어.
헹구기만 하는.
여기는 머리를 좀 말려야 되니까요.
여기 여기 닦아요.
원장님 다 하신 거잖아요. 여기 다 하신 거잖아요.
탈색이 돼서.
이 번 발라놓은 이, 번 발라놓은 거지.
아, 실로 해놓은 거예요, 실로. 예, 나중에 오 분 하시고.
아니야.
선생님 뭐 한 거야?
그래가지고
이것도
그래서
뒤에 받치는 게 하나가 나왔는데 그거 좀 살 거하고.
그 받치는 거 너 좀 사봐봐. 일일에서 나도 사게.
정민 원장 내일 매트하면 약간
그 중국은 아예 독이 자체가 머리 받치는 게 나와.
저는 다 빠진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빠졌는데 저 머리가 너무 노란
그걸 잘 놓으면 괜찮은데
목 아프다 그래.
블리치를 빼면 사람이 너무 떠 보여.
그리고 그리고 어쨌든 노란 머리는 좀 짱짱하긴 해.
근데 사람들이 좀 오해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 원장님 그거 저기 가르쳐 드릴게요.
미용하시는 분들이 다들 그렇게 얘기하세요. 제가 뭐 부인하진 않는데 염색하셨어요, 탈색하셨어요 이러면
미스트 없는 네, 미스트 역할 네. 이렇게 마개를 해서요.
막 이렇게 이야기하시거든요. 지금도 정말 저는 그게 되게 좀 미용하시는 분들이 무지한 분이다 이렇게 생각해요.
제일 뜨거운 물을 트세요. 근데 머리가 긴 경우는 핀셋을 꽂아요. 여기다가 이런 이런 집게 핀셋.
왜냐면 염색약이 팔 레벨, 구 레벨 넘어가잖아요.
네. 네. 그다음에 이거 큰 거 있죠.
거예요, 염색약 자체는.
네. 얘를 수증기를 가두는 거예요.
근데 아 나는 염색을 했어요. 머리 밝아지면 다 탈색이거든요, 사실은.
이렇게.
색 빠지는 거라서.
그다음에 얘를 어느 정도
근데 정말 어떻게 보면 좀 되게 무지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아니 근데
받아줬으면 그냥 풀면 돼요.
근데 말을 안 해요.
표현은 그거 해야지.
그리고 한 오 분, 십 분 방치가 되거든요.
염색하고 탈색.
그럼 이게 미스트 역할을 해요. 이렇게 보면 봐봐요.
아니 그러니까 탈색 표현은 틀리지.
완전 올라오죠.
탈색하고
그러니까 이제
완전히 사우나 느낌.
그레 그레 그레벨
그래서 이렇게 하면 손님들이 다 입 벌리고 자요.
그러니까 이제 아니 그러니까 이제 사람이 인식은 그럴지 몰라도 알고는 있어야 되거든요.
아, 이거 제껴놨잖아. 그리고 머리가 뜨뜻해지잖아.
내가 알고 이걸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랑 모르고
그럼 입 벌리고 하고 자요.
아, 머리, 머리 싹 녹는 느낌이다.
얘기하는 거랑. 근데 제가
생각보다 되게 센데?
빨리 말려.
저는 그 스파에 관심이 많거든요.
네.
두피 스파.
말리는 데만 좀 쓰세요.
음.
어, 이거 얼마지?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이것도 마음에 이거 말고 더 큰 건 없어? 너 큰 건 없어?
아, 진짜 good idea다. 그런 생각 가지도 못했어요.
손의 느낌이 좀 틀린가? 그냥? 손의 느낌이 좀 틀려. 아까 엄청 손상된 모발이었는데 이게.
어. 어, 부드러워.
나 앞에 끼면 하는데 앞에 안 껴서 그런 거 아니야?
오, 색깔 너무 이쁘다.
너 두피 휘는 거 있는데? 드라이 할 때 자석으로 딱 붙더라고. 근데 안, 안 나와 있어?
아, 여기 있잖아요.
어디 있어요? 세럼?
이게 이제 보조 샴푸를 쓰면 좀 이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꾸준히 쓰시면 이거보다 조금 이제 노란색이 조금 더 없어지고.
밝아져, 약간 좀 노란색
너무 많이 따랐네. 잠깐만.
엄청 짱짱. 어휴, 다 엄청 짱짱하게 그냥.
아, 냄새 좋다.
야, 이거 거의 망치인데 망치?
냄새 괜찮으세요?
머리 두피 괜찮아?
괜찮으세요?
저 옛날에 그 솔미첼에서 쿠키 샴푸 나왔거든요.
아, 예. 아, 그런 냄새.
형, 형 눈썹도 해야 되겠다. 아이씨, 너무 눈이 너무 튄다.
아, 염색하실 건데요. 살아있다고 다 놀라셨구나.
세럼 발라서.
과천에서 제가 교육 갈 때 거기도 원장님만 지금 이, 이 연령대에 원장님만 셋이서 교육했는데 그분은 또 빨간 탈색하고 빨간색 좋아하는데 파란색 살아있어요.
됐어? 살아있다고 됐어? 그러니까 세럼. 그러네.
말 안 하는 그냥 가져갔을 때는 탈색한 느낌이 하나도 안 들어요.
어.
이거는 이제 전후 사진을 캡처해서 비교를 해봐야겠다.
아, 아, 이거 이거 맞아요.
아, 진짜.
머릿결이 탄력이 있네, 힘이 있네.
염색한 것 같아. 어?
힘이 있어.
집에서 머리 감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샴푸 해보신 분들은 많이 알더라고요.
색깔은 그렇지, 내가 보기에는
어우, 깜짝이야.
있잖아요. 그 회색병 안 맞던 거.
긴 머리 말릴 때 구멍으로 넣어서.
회색병이더라고요. 저랑 비교해도 얘가 훨씬 더 낫죠.
아, 신기해, 그죠?
한 세 톤 이상 가까이.
컬러 너무 예쁘다. 진짜 잘 빠지네.
잘 빠져요.
아니, 육 퍼센트, 육 퍼센트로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잘 빠졌을까요?
저 탈색약이. 탈, 탈색약 되게 좋아요.
진짜 좋다.
네, 저는 진작부터 쓰고 있거든요.
밑에 쪽 괜찮으신데?
네. 네, 너무 좋아요.
그리고 드라이가 일단은 힘이 생기면 드라이가 잘 먹어요.
음.
그냥.
그 봐봐.
좀 해서 아니
음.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홈 케어를 계속 쓰시면
아니
네.
좋아지죠.
아 이거 아니 그러니까 다행인데 이건 얘보다 좀 더
그러니까 지금 탈색을 계속 하시기 때문에 드라마틱 효과가 나오는 거예요.
아,
염색을 해서는 사실 그냥
더 느껴지긴 되는데 얘는 너무 튀어. 이게 너무 튀어나오네.
그쵸.
새치카바에서는 잘 모르세요.
이게 나중에 여기 색 있잖아요.
근데 세 번 정도만 써줘 보시면 고객이 염색약 바꿨어요 이렇게 나와요.
형이 여기를 갖다가 여기를 한 몇 대를
예, 그거는
음,
한 뭐 칠 레벨, 팔 레벨.
소개해줘서 고맙다는 소리도 들었으니까 저는
그리고 지금은 얘는 한
음,
제가 그걸 이제 같이 미용하시는 분한테 이렇게 소개도 해드리지만 소개해줘서 고맙습니다 이야기 드리니까요.
진짜 그러면 안 돼. 얘가 이거 가서 여기도 그냥 안 괜찮다니까. 지금은 집에 얘는 뭐 해줘야 돼.
음,
지금 이 정도 톤이면.
그러니까 지금 여기 머리 보세요. 만져보세요.
이렇게 해갖고 고생만 해 진짜 고생.
그러니까 밑에가 완전히 아까 다 녹아 있었는데 지금 그렇지가 않잖아요.
아, 흰머리처럼 거의 안 되지만 흰머리는 고생이 좀 섞이는데.
음,
그러니까 왜 플렉스라는 제품이 우리나라에서 이제 많이 쓰이기 시작했는지가 이제 보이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이게 없으면 못 쓰는 거예요. 없으면 이제 이용 못 하는 거예요.
그러겠네요.
그렇죠. 훨씬 편한데 내가 작업하기가.
음, 남죠.
근데 그전에는 비싸서 못 썼고, 어?
괜찮았네.
안
아까 이 세럼은, 이 세럼은 안 돼요.
근데 이거
그러니까 원장님은 진짜 아, 대단하신 것 같아요.
나는 있는데도 잘 안
이건, 이건 안 돼.
되게 잘 받아들이시고
이건 안 잘라야 돼. 이건. 네.
안 잘랐는데.
이건 얘기 안 나오네.
연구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아, 그럼 이건 파이버 플렉스라 이거예요.
아니에요. 저 잘 몰라요.
아, 그렇죠. 네.
지금 아니 지금 저기 아까 아팠어.
자.